오랜만에 오 명의 심마니가 모여서 천종산삼을 찾아 깊은 산속으로 들어가기 위하여 어, 배낭에 짐을 가득가득 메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힘들게 산을 타는 이유는 야산보다 높은 곳에 올라가야 큰 삼을 볼 수가 있다는 그런 어, 마음 때문에 이렇게 힘이 들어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올라가다 힘들면 또 쉬어서 잠도 먹고 다시 또 짐을 메고 올라가 이렇게 모둠을 짓습니다. 비닐로 모둠을 짓고 우물도 만들어 이렇게 잠을 잡니다. 아침엔 밥 한 그릇 퍼서 산신령님께 올리고 어디로 어떻게 산행을 할 것인지 서로 의논하며 위치 선정을 하여 오르기 시작합니다. 아무도 다치는 사람 없게 안전하게 산행을 할 수 있도록 서로 도와가며 다닙니다. 이렇게 상황버섯도 가끔 보여줍니다. 이것은 박달상황이라고 하지요. 어휴, 고라니 새끼가 어미를 기다리고 앉아있길래 사진 몇 컷 찍고 보내주었습니다. 여기는 병풍지가, 병풍치가 군락을 대단위로 이루고 있었습니다. 골짜기마다 병풍치가 가득 가득 차 있더군요. 병풍치 필요하신 분들은 이곳에 가시면은 뭐 원 없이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천남성이라고 합니다. 이것은 또 나물로 고사리 대신 먹기도 하고, 병풍치 크기 한번 보십시오. 어마어마합니다. 대박입니다. 한 골짜기 전체가 병풍치로 가득 찼고, 작약도 군락을 이루고 있는 곳도 있습니다. 오, 삼을 보긴 봤습니다. 보긴 봤는데 우리가 찾던 그런 삼은 아니고 그냥 일반 야생으로밖에 볼 수 없는 삼입니다. 그래도 이 깊은 산속에서 삼을 봤다는 것은 정말 기분 좋은 일이죠.
네, 여러 컷 찍어봤습니다. 자, 뽕상황도 있습니다. 뽕나무에 달린 뽕상황. 아, 정말 보기 좋습니다. 이 뽕상황을 보면은 다른 상황보다 가슴을 설레게 하죠. 참 좋습니다. 뽕나무 상황버섯. 오, 이 속에서도 삼이 한 뿌리 보입니다. 야, 이 삼은 진짜 이게 기대한 만큼 나이는 있습니다.
시간이 좀 되긴 했지만 아직 산속이라 헌하네요. 깊은 산속에 들어서 이렇게 비닐만 가지고 끈하고 가져와서 와가지고 이렇게 모둠을 짓고 어, 다섯 명이 어, 잠자리를 마련해 놨습니다. 그래도 산행을 하다가 어, 일부는 뽕상도, 아이고, 이런 거를, 이런 뽕상도 보고, 어우, 이 색상 봐요, 색상. 아이고, 이런 거를, 아, 이거 내일 뒤지만 이 뽕상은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이쪽에 뽕이, 뽕나무가 엄청 많아 가지고. 아이고, 씨. 또 저 밑에 또 노봉, 노봉방이 아니고 저거 토, 토봉, 목청, 목청도 하나 봐놨고. 아, 하여튼 뭐, 아, 하늘이 보이는 이 비닐, 비닐집 속에서 아, 자리를 잡았습니다. 아, 저 밑에가 우리 식당이 저 밑에다 자리 잡았는데 물이 있어 가지고 어, 땅을 막 파니까 물이 나와서 거기다가 식당을 하나 만들어 놨어요. 그 저기서 다 지금 소주 마신다고 올라오지도 안 하고 있네. 인상아, 강현아, 빨리 올라와. 빨리 와봐. 그래. 아, 식당이 지금 좀 멀어 가지고 사람들이 여기까지 오는 걸 힘들어해요. 뭐 저기서 실컷 먹고 온다고. 아이고, 술 이만큼 마셨으면 되지 뭘 또 더 마신다고. 아직 산행을 해도 한참 달긴데 오늘 그래도 뽕상 보고 뭐 저 목청도 보고 삼은 내일 보려고 안 받고. 아이고, 참 잘 짓다 집도. 아이고, 조가 문이고.
근데 개미 새끼가 많아가지고 큰일 났네요. 개미가 오늘 얼마나 물란지. 원래 이게 산에 자고 나가면 내려가 막 다리고 허리고 어깨고 겨드랑이 사이고 뭐 다 물어가지고, 아이, 저 옷도 다 일어났네, 저다가. 자, 내일 또 멋진 영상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아, 자는데 뭐가 건질건질 해가지고 쳐다볼게. 내, 내 이게 바닥, 바닥이 뭐 깔아놓은 게 아니고 이게 내 팔입니다. 팔. 이 팔에 이 벌레가 막 기어가고 있어. 이게 자는데. 아, 자다 깨가지고 볼게. 벌레가 막 기어가. 아, 이 새끼가 먹을 것도 없는데. 그, 아유, 내 팔이 엄청 굵고, 이거 봐. 아이고, 알통이 엄청 커. 아이고, 이 벌레 새끼 어디까지 가려고 너 임마 계속 가나. 어이 새끼. 야. 아이고, 내가 이거 잡아가지고 던지 치우고, 아이고, 씨, 어디로 갔나? 아이, 큰일 났네. 아이고. 어이 새끼. 저리 가, 임마. 됐다. 아이고, 또 자야지. 이쪽에도 병풍치가 쫙 열려 있습니다. 온 산이 다 병풍치 밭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병풍치가 저 아래쪽으로도 쫙 내려가면서 다 병풍치네요. 저 밑에 쪽으로. 다음에 병풍치 할 때는 이, 이쪽 지역으로 한번 와야겠습니다. 여기는 곰치들이 완전히 밭을 이루고 있습니다. 저 너머 쪽에서 이쪽으로 넘어오면서 다 곰치라 가지고 제가 한번 영상을 한번 담아봅니다. 이렇게 영상을 담으면은 기록이 남죠. 어, 주변이 전부 곰치가 쫙 널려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담아봅니다. 여기는 해발 천 이상이 되는 곳인데, 어, 곰치 군락지가 이렇게 자리를 잡고 있네요. 너무 멀어 가지고 이 곰치들이 이래 많지만 이것을 채취해 갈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영상으로만 담아갑니다. 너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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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풀. 아, 눈개승마가 이렇게 많습니다. 온 산천에 다 저리 저쪽으로 밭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런 자리는 뭐 눈개승마 하려고 오면은 그냥 뭐 바로 대박 나는 데죠. 뭐 농사 짓는 것처럼 이렇게 많이, 예, 자라고 있습니다.
열매도 잘 맺혀 있네요. 엄청 많습니다. 이쪽으로는. 예, 산에서 멀리서 어, 이것을 천남성을 보면은 꼭 산산 같은 모습을 하고 있어 가지고 어, 달려가 보고 합니다. 어, 웬만큼 가까이 오면은 천남성인 줄 아는데 멀리서 볼 때는 서 있는 자태가 꼭 산삼하고 비슷해 보입니다. 그래서 한 번씩 가슴이 두근거리게 하는 그런 천남성입니다. 자, 이곳에서 천남성이 잘 안 보이는데 해발이 이렇게 높은데도 천남성이 예, 자리를 잡고 있네요. 원래는 이렇게 이상하게 실이 병풍치하고 인연이 많아 보입니다. 병풍치가 가는 곳마다 군락을 이렇게 이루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은지 끝까지 저 아래쪽으로 내려가면서 계속 군락을 이루고 있네요. 뭐 속에도 꽉 들어차듯이 병풍치가 채취를 아래서 아주 건장하게 튼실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지금 씨앗도 잘 맺히고 있네요. 이 씨앗들이 다 떨어져 가지고 여기저기 번져준다면은 엄청나게 번지고 할 텐데 다 떨어져도 번지지를 못할 것 같네요. 여기는 아유, 완전히 병풍치 밭입니다. 이거 채취할 철에 와가지고 채취를 하게 되면은 뭐 한 배낭은 그득 하는데 어, 이 자리에서만 해도 한 배낭이 어, 충분히 넘었을 것 같습니다. 이리 내려가면서 저위에서부터 이리 내려오면서 전부가 병풍치 군락지를 이루고 있습니다. 아이고, 심 보러 왔는데 에, 보여달라는 심은 안 보여주고 가져가지도 못하는 이 병풍치만 잔뜩 보여주네요. 아이고, 저 밑으로 가면서 쭉 내려가면서 다 병풍치입니다. 병풍치가 크기도 어마어마하게 크고 저 위에 골짜기에서부터 쭉 내려오면서 한 골짜기가 다 병풍치 군락을 이루고 있습니다.
병풍치가 여기저기 가는 곳마다 병풍치입니다. 저 위에 쪽에서 내려오면서 쫙 연결되어 있네요. 이 골짜기, 한 골짜기가 전체자, 전체가 다 이 병풍치 밭이네요. 뭐, 어, 여기는 옛날에 병풍치 밭을 했다고 해도 어, 뭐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렇게 어, 거의 평지성을 이루고 있지만 꽉 들어차 있습니다. 병풍치가 여기저기 온 천지가 다 병풍치로 꽉 차 있습니다. 사람이 헤쳐나가기도 힘들 정도로 꽉 우거져 있습니다. 하, 군락지 참 대단하네요. 이거 만약에 사람이 자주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자리 같으면은 이런 군락지가 남아 있겠습니까? 저 위에서부터 지금 한 삼십 분 가량을 이 고를 타고 내려오는데 전체가 다 이 골짜기는 어, 병풍치로, 아이고 키가 커가지고 어, 이 병풍치로 꽉 덮여져 있습니다. 아, 저 위에서부터 저 위에서부터 내려오면서 다 병풍치가 이 골짜기로는 쫙 깔려 있습니다. 여기에는 배낭 뭐 한 이십 개가 와도 다 채워갈 수 있을 만큼 그래 많은 병풍치 군락지 자리입니다. 아, 참 지금 씨방이 어, 열매를 달려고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군락지. 여기에 붙어 있는 이 버섯은 자작나무에, 아, 이게 자작나무가 아니구나. 이게 황철나무 같네요. 이렇게 보시면은 저쪽은 껍질 벗겨졌고, 어, 이게 보니까 황철나무네요. 황철나무. 황철나무 편평형 상황버섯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야, 야, 황철나무하고 은사시나무하고 어, 이 두피를 보시면은 색상이 좀 다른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황철 편평형 상황버섯. 하지만 이런 버섯들은 채취를 못하고 갑니다. 저는 산을 타면 예, 산삼만 담을 그런 준비를 하고 다니기 때문에 채취를 하지 못합니다. 아, 맞네요. 난 이 나무인 줄 알았더니 이 나무에서 부러져 가지고 저쪽으로 가가지고 엎어져 있는 저 나무가, 예, 같은 어, 같은 나무네. 그래서 이 밑에도 항철 편평형 상황버섯이 엄청나게 넓고 두껍게 눌어붙어 있습니다. 이것을 채취하면은 배낭으로 한 배낭 될 것 같네요. 저 안쪽에도 상당히 넓게 분포되어 있습니다. 자, 포자가 많이 번져서 좋은 상황버섯들 남겨주길 기대하면서 이동합니다. 여기는 산작약, 백작약이 여기저기 분포가 많이 되어 있네요. 이 백작약은 어, 이 분포도가 아주 소규모로 있기 때문에 이 지역에서 이것을 채취해 가게 되면은 예, 멸종이 될 수가 있습니다. 아직 씨방이 파랗게 되어 있네요. 꼭 필요하더라도 저 씨방이 다 익어서 터지고 난 뒤에, 저 씨방이, 씨방새가 아니고 씨방이 다 터지고 난 뒤에 채취하시면 됩니다. 어, 원칙은 채취를 못하도록 되어 있죠. 백작약 종류입니다. 어, 심산행 중 오랜만에 박달상황을 접하고 있습니다. 박달상황 깨끗하죠? 아니면 이것이 박달상황입니다. 음. 아주 쓰레기 같은 자들이 쓰레기를 이렇게 버리고 왔습니다. 이렇게 먹고, 예, 보자, 이천십팔 년, 십팔 년도에 이 자리에 와가지고 먹고는 이렇게 버리고 갔네요. 이천십팔 년도, 어, 불과 오 년 전에 이 자리에 와서 먹고 간 흔적을 이렇게 남기고 갔습니다.
어, 이곳은 우리가 며칠 동안 먹을 물을 저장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한마디로 옹달샘. 저기에서 물이 쫄쫄쫄쫄 나오는 걸 확인하고 이쪽으로 물이 고여 있도록 비닐을 깔아 가지고 모으고 있습니다. 이 물로 식수도 하고 우리 샤워까지 다 할 수 있는 그런 물이 됩니다. 여기는 옛날 어, 하전민이 살면서 이렇게 돌로 담을 쌓아 가지고 어, 샘으로 활용했던 그런 자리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에, 다시 활용해 가지고 이렇게 옹달샘을 만들었습니다. 여기 와서 길을 대어 보니까 저 속에서 물 나가는 소리가 골골골골 나가지고 파가지고 여기다가 이렇게 고이도록 해서 퍼서 쓰는 그런 어, 용도로 사용했습니다. 자, 잘 사용하고 잘 먹고 잘 쓰고 어, 하다가 내려가겠습니다. 아, 비박, 어, 비박 들어와 가지고 지금 토봉 어, 자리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나무가 이렇게 굵은데 여기에 에, 토봉을, 토봉 자리를 지어놨습니다. 아침 일찍인데도 어, 벌들이 드나들고 있습니다. 어, 세력이 좀 좋아 보이네요. 저 위로 올라가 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벌써 아침인데도 화분을 물고 들어옵니다. 어, 열심히 일하는 꿀벌들, 어, 세력 좋습니다. 오늘 이 꿀을 조금 얻어서 갈까 합니다. 어, 이쪽 뒤쪽을 따가지고 저 위로 올라갔으니까 저 이 뒤쪽을 따가지고 에, 꿀을 조금 얻어서 나눠서 갈까 합니다. 벌들은 아침 일찍부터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이제 열심히 일을 해서 이 꿀을 좀 뺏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행히 톱을 하나 작은 걸 가져와 가지고 뒤쪽에 손 들어갈 정도의 구멍을 내고 있습니다. 토봉을 잡기 위해서는, 꿀을 잡기 위해서는 이렇게 톱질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사람의 건강을 위하여 어, 약간의 상처는 줘야 합니다. 자, 오늘 열심히 톱질을 교대로 쓸어가면서 해가지고 예, 한 삼분의 일 정도만 뺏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꿀이 많이 들어올 철이라서 지금 해가도 가을까지 꿀을 모으면은 이 벌들이 겨울 동안 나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